세계 최고 부자 중 한 명 빌 게이츠의 실제 포트폴리오를 공개합니다. 그가 실제로 보유한 종목을 기준으로 정리했죠. 첫 번째는 버크셔 해서웨이, 위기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는 지주회사로 보험, 에너지, 철도 등 다양한 사업을 아우르며 강력한 현금 흐름을 자랑합니다. 두 번째는 웨이스트 매니지먼트, 미국 최대 폐기물 처리 기업으로 경기와 무관하게 매일 쌓이는 쓰레기가 곧 안정적인 수익이 됩니다. 세 번째는 CN 철도, 북미 대륙을 관통하는 물류 인프라입니다. 장거리 운송 수요를 기반으로 꾸준한 수익을 창출하죠. 네 번째는 캐터필러, 세계 일 위 중장비 기업으로 인프라 및 광산 개발이 확대될수록 수요가 강해지는 구조입니다. 다섯 번째는 디어앤컴퍼니, 농기계 글로벌 일 위 기업으로 식량이 필요한 한 농업산업은 멈추지 않기에 안정성이 돋보입니다. 이 외에도 에콜랩, 월마트 등이 포함되어 있는데요. 하나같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산업 중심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. 빌 게이츠는 단기 급등보다는 지속 가능한 현금 흐름을 우선한 전략으로 기술주만 몰빵하는 대신 전통 산업에도 균형 있게 분산했죠. 산업 리스크를 나누고 시장 충격도 견딜 수 있게 만든 구성입니다. 우리도 장기적인 안목에서 현금 흐름과 필수 산업을 고려해야 합니다. 지금 내 자산 배치는 충분히 현실적인가요?